내 속에 행복의 도둑이 있습니다. 혼자 있을 때 초라한 나, 내 속에 응답의 도둑이 있습니다. 함께 있을 때 갈등하는 나, 내 속에 축복의 도둑이 있습니다. 교회 있을 때 사람 보는 나, 이제 그 복음 찾기를 원합니다. 모든 것이 언약의 응답, 모든 일이 비전의 응답, 내게 주신 현장이 꿈의 응답, 모든 사람이 시련의 응답, 모든 미래가 작품의 응답, 그게 바로 렘넌트의 CVDIP. 내 속에 행복의 주인이 있습니다. 혼자 있을 때 위드의 나, 내 속에 응답의 주인이 있습니다. 함께 있을 때 임마누엘의 나, 내 속에 축복의 주인이 있습니다.
교회 있을 때 원니스의 나. 이제 이 복음 누리길 원합니다. 모든 것이 언약의 응답, 모든 일이 비전의 응답, 내게 주신 현장이 꿈의 응답, 모든 사람이 시련의 응답, 모든 미래가 작품의 응답, 그게 바로 렘넌트의 CVDIP. 갈보리산 감람산 마가다락방 천명 소명 사명 속에서 당연 필연 절대 일심 전심 지속 속에서 오직 유일성 재창조 24시 25시 영원 속에서 모든 것이 언약의 응답, 모든 것이 언약의 응답, 꿈의 응답, 모든 사람이 시련의 응답, 모든 미래가 작품의 응답, 그게 바로 렘넌트의, 그게 바로 렘넌트의, 그게 바로 렘넌트의 CVDIP 응답.
반갑습니다. 우리 11월 28일 기도수첩 말씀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1장 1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기 원합니다. 사도행전 1장 1절에서 8절까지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노라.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이니까 하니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이 기도수첩 말씀의 제목은 세계를 품은 사람들, 나를 보좌화 하라, 이 제목입니다. 이번 주 우리 받았던 강단의 말씀 제목은 주님이 반드시 잘 되어야 한다라는 거죠. 세례 요한은 나는 쇠하여야겠고 그는 흥하여야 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죠. 초대교회 중직자와 같이 우리는 세계를 품은 사람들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세계를 품은 자, 왜냐하면 예수님의 소원이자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계획인 세계복음화는 하나님의 절대 계획인 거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세계를 품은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초대교회와 달리 우리는 왜 안 되고 있는지를 확인해야겠죠. 성경에는 중직자의 3시대가 나옵니다. 제1시대는 어떤 시대냐면 사도를 살리는 것이에요.
그것이 제1사명입니다. 중직자가 어떻게 교회와 목회자를 살릴까요? 나를 보좌화하여 응답을 받으면 되는 거죠. 나를 보좌화한 이드로, 오바댜, 다니엘, 초대교회 중직자들은 99.9% 사람들과 다르게 복음과 주의 종들을 위해서 생명 건 선택을 했습니다. 보좌의 축복을 누리는 중에 하나님의 것을 본 것이죠. 그러면 어떻게 나를 보좌화할 수 있을까요? 또 나를 보좌화한다는 것이 여러분 무슨 말씀입니까? 보좌라는 것은 여러분 무엇이죠? 하나님이 앉아 계시는 곳, 그걸 보좌라고 하죠. 통치, 권세, 이러한 의미들이 담겨 있는 것이 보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보좌에 하나님이 앉아 계시지만 그분이 내 속에 주인 될 때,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함을 누릴 때, 그게 여러분 나를 보좌화하는 거거든요. 성삼위 하나님이 나에게 임재함을 누릴 때, 그것이 나를 보좌화하는 겁니다. 그래서 393의 이 기도의 비밀을 누릴 때 나를 보좌화할 수 있는 겁니다. 어마어마한 영적인 비밀이 담겨 있는 거죠. 첫 번째, 보좌화의 시작입니다. 우리가 많은 훈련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옛 것을 그대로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버리는 작업을 하는 거죠. 그게 시작입니다. 이것을 버리고 성삼위 하나님과 오력, 그리고 9가지 보좌의 축복과 3시대를 살리는 역사를 가지고 나를 보좌화시키는 겁니다. 그러면 이번 주 우리가 받았던 강단 말씀을 생각해 보면서 어떻게 나를 보좌화했을까요? 나는 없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그리스도가 드러나는 거예요. 그것이 나를 보좌화하는 지름길인 거죠. 나는 없어지고, 세례요한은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나는 쇠하여야겠고 그는 흥하여야겠다. 나는 그의 신발끈 풀기도 신들매 끈 풀기도 감당하지 못한다. 바울은 어떻게 고백을 했죠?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되기를 간절히 원한다라고 했어요. 그게 여러분 나를 보좌화시키는 겁니다. 이것을 여러분 24호흡으로 완전히 누리는 거죠. 들이쉴 때 이 비밀이 내게 임하도록 기도하고 또 숨을 내쉴 때는 생각나는 사람에게 임하도록 전달하는 이 기도. 성삼위 하나님이 나에게 오력으로 역사해달라고 이렇게 여러분 기도하시고요. 그렇게 나는 없어지고 갈라디아 2장 20절처럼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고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 그게 여러분 나를 보좌화시키는 겁니다. 두 번째는 보좌화의 목표가 있습니다. 여러분 보좌화의 목표가 뭘까요? 초대교회 중직자들이 무엇을 살렸냐면 베드로를 살린 겁니다. 베드로 중심으로 모여서 오로지 기도에 힘쓴 거죠. 베드로를 통해서 선포된 말씀으로 성령 충만을 입고 현장을 살린 겁니다. 이게 여러분 중요한 보좌화의 목표입니다. 베드로가 잡히는 위기에도 흔들리지 않고 더욱 전도와 기도에 집중한 거예요. 이 초대교회에 이후에 집중했거든요. 문제가 왔는데 보좌의 목표가 이루어진 것이죠. 로마서 16장의 중직자들은 로마를 살릴 때까지 바울을 도운 겁니다. 중직자가 여러분 응답받으면 모든 전도자와 부교역자를 살리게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정말 이 보좌화의 목표는 뭐냐면 목사님과 말씀이 통하는 겁니다. 목사님과 기도가 통하는 거예요. 목사님과 전도와 사명이 통하는 겁니다. 뭔가 말을 많이 안 했는데도 말씀이 통하고 기도가 통하고 전도와 사명이 통하는, 이게 여러분 보좌화의 목표인 거죠. 그래서 정말 말씀이 통하니까 정말 말씀을 들을 때 그 말씀이 나에게 답이 되고 내 삶 가운데 답이 되고 힘이 되고 성취되는 말씀, 이거인 거죠. 세 번째는 보좌화의 응답입니다. 더 중요한 것은 사도와 주의 종을 살리는 플랫폼인 거죠. 그리고 재앙시대를 막는 파수망대를 세우는 겁니다. 전 세계를 소통할 안테나가 만들어지는 것이 더 중요한 거죠. 이것이 로마서 16장의 중직자가 받은 응답이라는 겁니다. 보좌화의 시작과 목표 그리고 응답을 누리면 보호자와 동역자, 식주인의 응답이 오고 나와 산업과 237의 빛이 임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이제 보좌의 축복을 여러분 기도로 누리고 하나님 나라의 일을 기다리면서 성령 충만이 임하면 237을 향해서 도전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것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의 리듬을 찾아라 라고 오늘 기도수첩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정말 중요한 거는 나는 없어지고 나는 십자가에 받고 내 안에 여러분 그리스도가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여러분 가장 행복한 성도의 삶입니다. 여러분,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시면 그분이 나를 주장하게 되고 그리스도의 평강이 나를 주장하고 다스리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정말 혼자 있을 때 기도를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 그러면 예수님의 이름을 혼자 있을 때요, 예수님의 이름을 불러보세요. 보통 혼자 있을 때 거의 이 시간을 안 가집니다. 그냥 우리는 손쉽게 휴대폰 보면 한 30분, 1시간 쉽게 보내버려요. 그런데 예배 드리는 거 굉장히 지루해합니다. 영적인 상태가 이미 병들어 있는 거죠. 그래 여러분, 진짜 혼자 있는 시간에 하나님이 함께하는 위드의 시간을 가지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도둑은 행복을 빼앗아가는 겁니다. 우리 오늘 고백에선 찬양처럼 내 속에 행복의 도둑입니다. 혼자 있을 때 초라한. 여러분, 혼자 있을 때 기도의 비밀을 누릴 때 참 행복을 여러분 느낄 수 있고 소유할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 그 기도의 비밀을 가질 때 주님이 반드시 잘 되어지는 그 말씀이 여러분 성취될 겁니다. 그 주님이 나를 다스리고 주장하시는 최고의 축복 가운데 여러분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고 정말 나를 보좌화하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루의 시작을 기도로 말씀으로 시작할 수 있는 은혜 주심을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나를 보좌화하여 주님이 반드시 잘 되어지고 흥하여지는 역사 일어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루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